내 기준 요즘 나름 핫한 지갑 마르지엘라 키링 지갑. 신주단지 보물 열듯이 새하얀 천을 열어본다. 이 실밥 바풀떼기가 뭐라고 진짜. 하 스볼탱. 크기는 정말 말 그대로 카드 지갑 사이즈이다. 들고 다니기 딱 좋은. 똑딱이를 열면 이렇게 로고 레터링 감성이 날 웃게 한다. 짜식. 키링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달려있는데 되게 거슬린다. 양쪽 각 세 칸씩 수납 공간이 있다. 실제 사용하는 카드를 꽂아본다. 세 칸씩 공간이 있지만 지갑이 그만 꽂으라 하는 것 같다. 카드 자국 남는 게 싫다면 두 개로 합리화하는 게 좋을 듯. 심지어 키링 달린 쪽은 더 안 들어간다. 이게 뭐야 시발? 염병 형식상 만들어 놓은 공간인 듯 거슬리는 키링을 집어넣는 공간인가? 카드 지갑이어도 지폐가 있을 수 있으니 연출해본다. 바풀 감성 하나로 온갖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지갑이다. 카드 다섯 개, 지폐 몇 장으로 가득 채웠지만 뭔가 버겁다. 이럴 땐 정말 삼성페이가 부럽다. 정말 필요한 카드 한두 개 외에 텅텅 비우고 다녀야 간지인 지갑. 남녀 구분 없이 누가 들어도 예쁜 지갑 원탑인 듯. 커플 아이템으로도 좋고 그냥 보면 볼수록 핵좋네 라고 뇌이징하면 이 마르지엘라 지갑 주인 자격이 갖춰진다. 이 지갑도 정말 예쁘다. 지금 실제로 쓰고 있는 지갑이다. 기본 구찌 마몬트 지갑의 미니 사이즈 버전이다. 마몬트 반지갑보다 삼분의 일 줄어든 느낌이라 보면 된다. 기본 양쪽 두 칸, 가운데 한 칸씩 수납 공간이 있다. 그래도 반지갑이라 지폐 칸도 있다. 미니 사이즈라서 손바닥에 쏙 들어간다. 아이폰 십일 프로와 같이 들어도 어색하지 않다.
기본 카드 두 장씩 꽂았을 때 지갑 느낌이다. 양 사이드에 한 개씩 더 추가로 껴본다. 음, 나쁘지 않아? 지폐를 종류별로 넣고 얼마나 튀어나오는지 본다. 화투패 정리하듯이 잘 넣어야 그나마 깔끔하게 보인다. 튀어나온 듯 안 나온 듯 조금은 거슬리는 그런 느낌. 인간이란 막 사는 존재다. 막 넣으면 이런 느낌이다. 난 지폐충이다. 라면 이 느낌으로 완성된다. 난 깔끔 미니멀의 끝판왕이다 싶으면 이런 꼴값을 떨면 된다. 지폐칸에 구겨 접어 넣어 합리화하면 미니멀 성공. 정말 수십 장의 지폐를 넣으면 다치지도 않는다. 이것저것 더 껴넣으면 장지갑으로도 활용 가능하다. 그래도 내가 썼던 쓰는 지갑 중 가장 만족스럽다. 흔하지 않는 지갑을 찾는다면 이 두 가지를 추천한다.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는 것도 good idea. 끝. 모두 안녕.